모두가 인정하는 엔비에이 최고의 슈퍼스타 르브론 제임스. 그러나 그의 커리어에는 데뷔 팔 년이 넘도록 우승을 못했다는 약점이 존재했습니다. 클리브랜드에서 숱한 좌절을 맛봤던 그는 팬들의 비난 속에서도 이천십 년 마이애미 히트로 자신의 재능을 옮겼으나 우승 하나를 위해 내린 이 결정의 결과는 최악이었습니다. 르브론의 마이애미 이적 후 첫 시즌은 리얼 월드 발언 등 역대급 흑역사만 남긴 채 실패로 끝났죠. 그리고 르브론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이었던 이천십이 시즌, 첫 우승을 위한 의지가 강했던 르브론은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쳤지만 마이애미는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서 보스턴을 만나 고전했고, 특히 홈에서 열린 오 차전 르브론을 앞에 두고 던진 폴 피어스의 삼 점 슛이 들어가면서 마이애미는 이 승 삼 패로 몰린 채 시즌 아웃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대로라면 우승 재도전은커녕 파이널 진출조차 실패하는 상황이었고 르브론 제임스의 커리어가 완전히 망가질 위기에 놓여 있었죠. 그러나 보스턴에서 펼쳐진 컨퍼런스 파이널 육 차전, 경기 시작 전부터 르브론의 표정에선 비장함이 느껴졌고 이 표정은 그의 이날 경기, 더 나아가 우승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홈에서 파이널 진출을 확정짓고 르브론에게 또 한 번의 좌절을 안겨주려는 보스턴 선수들의 초반 경기력은 괜찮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리그 최고 수준의 가드로 성장한 라존 론도의 거침없는 돌파와 재치있는 패스게임은 보스턴 관중들을 열광의 도가니에 빠뜨리기 충분했죠. 그러나 초반 분위기를 뺏기지 않겠다는 르브론의 의지는 강력했습니다. 폴 피어스와 케빈 가넷의 수비를 무력화시키는 르브론의 슬램덩크. 이번엔 피어스의 수비 앞에서 잽 스텝 이후 미드레인지 점퍼를 성공시킵니다. 지난 오 차전 자신 앞에서 결정적인 득점을 성공시킨 피어스에게 응수하는 장면이었죠. 그러자 자존심이 상했는지 피어스도 곧바로 fadeaway 점퍼를 터뜨립니다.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던 두 팀의 대결. 그러나 결국 일 쿼터 기선제압에 성공한 선수는 르브론 제임스였습니다. 일 쿼터 후반 거침없는 속공 전개로 and one까지 만들어내는 르브론. 마음먹고 돌진하는 그를 막을 수 있는 선수는 보스턴에 없었습니다. 한번 영 점을 잡은 르브론의 득점 행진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르브론은 외곽슛과 post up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상대를 공략했습니다. 일 쿼터에만 벌써 십사 득점을 몰아친 그의 활약 속에 접전이 예상되었던 경기는 마이애미가 일 쿼터 십 점 차 리드를 잡은 채 종료되었죠. 무조건 승리가 필요했던 르브론은 이 쿼터에도 휴식 없이 코트에 나섰습니다. 물론 파이널 진출이 눈앞에 있던 보스턴의 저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초반 분위기를 뺏겼던 보스턴은 곧바로 추격에 나섰고 주전 슈터 레이 앨런의 삼 점 슛까지 들어가며 칠 점 차로 간격을 좁혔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뀔 수 있던 상황. 그러나 마이애미의 슈퍼스타가 다시 나섰습니다. 작전 타임 이후 공격에서 득점에 성공하며 급한 불을 끄는 르브론. 다음 공격권, 르브론은 연속 득점을 만들며 보스턴에게 추격 흐름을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를 전달합니다. 보스턴은 작전 타임을 신청하며 분위기 전환에 나섰지만 이미 발동된 르브론의 슈퍼스타 모드를 제어할 수는 없었습니다. 르브론이 클리브랜드 일 기 시절 마지막 경기를 치른 장소는 보스턴의 티디가든. 이천십 년 당시 르브론은 보스턴을 넘지 못하며 클리브랜드에서의 여정을 마무리했고 그는 보스턴을 상대로 두 번의 좌절을 맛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폴 피어스를 앞에 두고 fadeaway 점퍼를 성공시키는 르브론. 간신히 잡았던 분위기를 뺏긴 보스턴은 턴오버를 범하고 말았고 르브론의 득점포는 멈출 줄 몰랐습니다. 이 쿼터 절반이 지나지도 않은 시점 벌써 이십이 득점을 몰아친 르브론. 완전히 불붙은 슈퍼스타를 막을 방법은 파울뿐이었죠. 보스턴은 꾸준히 추격을 시도했지만 두 팀의 간격은 좀처럼 좁혀지지 않았고 르브론에 대한 더블팀 수비는 삼 점 허용이라는 결과를 만들기만 했습니다. 보스턴은 어떻게든 분위기 전환을 시도해봤지만 르브론은 엄청난 putback 덩크를 터뜨리며 보스턴 홈팬들을 침묵에 빠뜨립니다. 탈인간급의 체공 능력을 활용하며 림 안쪽으로 꽂아넣은 덩크슛. 르브론 커리어 최고의 덩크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한 장면이었죠. 자신의 경기력에 만족했는지 론도를 터치하는 여유까지 선보인 르브론은 이 쿼터 막판 fadeaway 점퍼를 터뜨리며 전반전 삼십 득점 고지를 점령하는데 성공합니다. 그야말로 전반전을 자신의 시간으로 만들며 보스턴의 기를 완전히 꺾어놓은 데 성공한 르브론 제임스. 후반전에도 그의 슈퍼스타 모드는 꺼지지 않았습니다. 보스턴의 주 득점원 피어스의 슛감은 매우 좋지 않았던 반면 절정의 공격력을 과시하던 르브론을 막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두 명의 수비수가 붙어봤지만 fadeaway 점퍼를 터뜨리는 르브론. 보스턴은 연속 득점을 통해 십 점 차까지 추격에 성공했지만 그들의 추격은 르브론의 심기를 건드릴 뿐이었습니다. 상대의 흐름을 다시 한번 차단하는 르브론의 득점. 절정의 경기력을 과시하던 르브론을 론도가 혼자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죠. 고비 때마다 터지는 르브론의 득점에 보스턴 선수들의 멘탈은 무너지기 시작했고 르브론의 패스를 받은 찰머스의 삼 점 슛으로 두 팀의 간격은 다시 벌어졌습니다. 힘겨운 추격을 이어가던 보스턴의 공격력은 점점 위력이 떨어졌고 자비가 없던 르브론의 득점 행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후 경기의 흐름은 비슷하게 진행되었습니다. 보스턴이 힘겹게 공격에 성공하며 십 점 이내로 간격을 좁히려 하면 찬물을 끼얹는 르브론의 득점이 이어지며 마이애미는 일정 리드폭을 유지할 수 있었죠.
상대 수비수의 컨테스트에도 불구하고 깔끔한 삼 점 슛을 성공시키는 르브론 제임스. 그의 활약을 지켜보던 웨이드도 환호를 보냈습니다. 이날 르브론의 슛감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었고 그는 삼 쿼터 막판까지 점퍼를 성공시키며 사십일 득점을 기록하는데 성공합니다. 점프볼 직전 의지를 불태우며 경기에 임했던 르브론 제임스. 그는 역대급 경기력을 통해 자신의 커리어에 닥친 위기를 스스로 해결했습니다. 마이애미는 사 쿼터 웨이드의 득점이 이어지며 확실하게 승기를 잡아나갔고 삼 쿼터까지 모든 것을 쏟아부은 르브론의 득점 지원도 계속되었습니다. 흐름을 완벽하게 내준 보스턴의 사 쿼터 경기력은 좋지 않았고 웨이드의 패스를 받은 르브론의 reverse layup이 들어가는 순간 간격은 이십오 점 차까지 벌어졌고 보스턴은 주전들을 빼고 말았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이날 최종 기록은 사십오 득점 십오 리바 오 어시. 슈퍼스타 한 명을 막지 못한 보스턴은 패배를 받아들여야 했고 르브론은 동료들의 축하를 받으며 벤치로 들어갔습니다. 자신을 오랫동안 괴롭혔던 팀 보스턴을 상대로 커리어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슈퍼스타의 존재감이 무엇인지 알려준 르브론 제임스. 당시 기준 플레이오프에서 사십오 득점 십오 리바 오 어시를 기록한 선수는 천구백육십사 년 윌트 체임벌린 이후 그가 최초였습니다. 마이애미는 에이스의 활약을 통해 시즌아웃 위기에서 탈출했고 이후 칠 차전까지 잡아내며 파이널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파이널 오클라호마시티 썬더를 꺾고 꿈에 그리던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는 데 성공한 르브론 제임스. 만약 보스턴과의 컨퍼런스 파이널 육 차전에서 펼친 역사적인 활약이 아니었다면 마이애미가 우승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커리어가 무너질 뻔했던 위기를 기회로 바꾼 슈퍼스타. 그 결과는 자신의 데뷔 첫 우승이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커리어 최고의 경기가 무엇이냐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마다의 의견은 각자 다르겠지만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된 경기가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저는 자신있게 이천십이 년 르브론의 보스턴 침공을 꼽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